사이더리라고 하는 곳은 이제 애플사이다를 만드는 양조장을 사이더리라고 하고, 팜 사이더리는 이런 사과 과원에 있는 사이더리를 어, 팜 사이더리라고 그래요. 근데 애플사이다가 뭐냐, 사이다냐, 음료수냐, 이제 이런 말씀하시는데, 우리나라하고 일본만 전 세계에서 사이다를 음료수로 마시고 있어요. 그래서 세계 대부분의 나라는 사이다가 술이에요. 그래서 이제 애플사이다라는 술을 만드는 양조장이고요. 양조장에 붙어 있는 체험장, 시험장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거창이 이제 사과 산지잖아요. 사과 산지인데 외지에서 와서 거창 사과 유명하다는데 뭐 먹을 거 뭐 있어? 볼 거 뭐 있어? 근데 참 그게 궁한 거예요, 예전부터. 그래서 거창이 사과 명산지고 주산지고 전국의 십 퍼센트, 경남의 육십 퍼센트 생산하는 곳인데, 실제 사과 유명한 곳이라고 와서 보면 별로 없었단 말이에요, 뭔가. 그래서 아, 그런 것에 대한 하나의 답이 될 수 있겠다, 애플사이다가. 그래서 거창에, 그것도 과원에 사이더리를 세우고 애플사이다, 거창에서 생산한 사과로 애플사이다를 만들어서 사람들한테 즐길 수 있게 하고 또 거창 사과를 소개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죠. 저희 과수원의 사과나무 보시면 흔히 보는 이렇게 둥치가 작은 놈들이 아니고 꽤 크지 않습니까? 사십팔 년 된 사과나무들이에요. 그래서 사십팔 년 동안 한 해도 안 거르고 사람이 가지치고, 어, 가지를 유인하고 이렇게 해서 이런 수형들이 만들어진 나무인데, 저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창의 농업문화 유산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어, 저는 사과나무 숲이라고 부르는데요. 어, 앞으로도 이런 밭은 나오기가 힘들어요. 왜냐하면 지금 심어놓은 사과나무들은 뿌리가 약해서 이렇게 나이 든 나무로 성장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대부분 십오 년, 십육 년 되면 다 갱신해야 되죠. 나무가 쇠퇴하니까. 그러니까 지금 유지되고 있는 이 밭을 빼면 앞으로도 이런 밭은 나오기가 힘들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아마 소중한, 어, 유산이라고 생각하고, 사실 돈이 안 되는 밭이지만 잘 유지해 보려고 하고요.
또 사과밭의 그런 추억 속에 남아있는 그런 사과밭의 과수원의 정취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사과밭이 아닌가 생각해요. 생산에 최적화된 사과밭은 어, 생산에는 굉장히 유리하지만 사람들이 그 사과밭을 즐기고 느끼고 뭔가 그 속에서 새로운 경험을 하기에는 좀 부족한 면이 있거든요. 그래서 사과 명산지, 주산지 거창에는 이런 밭 하나쯤은 어, 계속 좀 남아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어, 크게 득이 되지 않더라도 어, 이 밭은 그렇게 유지해 보려고 하고, 그 다음에 이런 사과나무 숲 곁에 사이더리가 있으니까 이 사이더리가 더 빛나는 거죠. 그리고 오래된 사과나무에서 나온 작지만 맛이 깊은 사과로 만든 애플사이다가 더 맛있습니다. 네. 팜 사이더리는 여기가 대한민국에 처음 생긴 시설이고요. 이제 사이다 만드는 공장은 몇 곳이 있긴 합니다. 이런 팜 사이더리 형태가 아니고 그냥 그야말로 생산만을 위한 시설이거나 이제 다른 술을 하시다가 사이다를 같이 하시는 그런 분들은 몇 분 계세요. 근데 팜 사이더리, 그러니까 이렇게 사과 과원과 함께 애플 사이다를 만드는 양조장을 하는 곳은 어, 대한민국에서는 저희가 이제 처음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시원하고 너무 좋아요. 앞에 사과밭도 있고 가족끼리 와서 놀 수도 있게 돼 있고 사진 찍기도 좋고 젊은 커플들끼리 와서도 데이트하기 딱 좋은 장소인 것 같아요. 저희는 지금 와인이랑 쿠키랑 파이까지 해가지고 지금 이게 두 번째거든요. 지금 시키는 거 메뉴마다 너무 괜찮았어요. 되게 맛있더라고요. 되게 가볍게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사진으로 봤을 때보다 훨씬 예쁘네요. 좋습니다. 공기도 좋고 이 거창 전체적으로 내려다보는 게 옥상에서 다른 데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요. 탄산 사과 주스하고 일반 사과 주스인데 건강한 맛이 느껴진다고 생각합니다. 그거 부모님 모시고 한번 오고 싶습니다. 그냥.
쿠키랑 뭐 음료랑 다 먹어봤는데 뭐 나무랄 게 하나도 없고 뭐 view가 너무 좋아요. 거창에 이런 곳이 있다는 게 너무 자랑스럽고요. view도 아름답고 사과밭에서 차도 마실 수 있고 쿠키도 먹을 수 있고 또 손녀랑 같이 오니까 더더욱 좋고요. 많이 홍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 친구들이랑 주변에 지인들한테 많이 알릴 거예요. 네, 자랑하고 싶습니다.